자, 숙제 안 해오신 분은 다시 1강으로 가서 팔품사 완벽하게 암기한 다음에 오시기 바랍니다. 자, 교과서 암기 한 문장 밑줄 짝 신쌤입니다. 자, 오늘 두 번째 강의 문장 5형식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1형식. 1형식은요, 완전 자동사. 자동사, 타동사는요, 목적어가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자동사, 타동사라고 했죠. 타동사는 목적어가 있어야 되고 자동사는 목적어 없어도 되고, 그 다음에 완전 동사, 불완전 동사는요, 보어를 가지고 보어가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보어가 없어도 된다, 완전하다, 그럼 완전 동사. 보어가 있어야지 된다, 불완전 동사입니다. 여기서 일형식에서 완전 자동사는 자, 주어 동사만 가지고 뜻이 완벽한 문장을 일형식이라고 하고요. 일형식의 주요소는 문의 뼈대가 되는 것을 말합니다. 일형식의 주요소는 주어 동사다. 자, 도해는 어떻게 하느냐? 자, 밑줄 짝 주부술부 동사 앞에서 이렇게 관통합니다. 자, 주어 동사가 일형식에서 주요소다. 자, 예문요. Birds sing 한 문장 밑줄 짝 주부술부 비동사나 일반 동사 앞에서 관통. 주어 동사만 있는 일형식 문이죠. 자, 새들이 노래한다. 자, 다음. 자, the earth moves round the sun. 자, 여기서 밑줄 짝 주부술부 동사 앞에서 라운드 전명구, 전명구 수식어구다. 자, 지구가 움직인다. 어떻게? 태양 둘레를 움직인다. 전명구 종이다. 주어 동사만 있는 일형식 문장입니다. 자, 그리고요. 사실 그 유진 교수님의 영어 구문론에는 입체도해만 있습니다. 입체도해. 지금 제가 하고 있는 것은 평면도해입니다. 자, 한번 참고삼아 입체도해 이 문장을 입체도해로 한번 보면요. 한 문장 밑줄 쫙 긋고요. 주부술부 동사 앞에서 자르고요. 자, 이쪽을 주부, 이야기 주체가 되는 부분이고 그 안에 중요한 말을 주어라고 하는 거예요. 자, 술부는 뭐죠? 주부에 대한 풀이를 술술 풀어주는 부분을 술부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윗부분을 주요소. 주요소는 문의 뼈대가 되는 거라 그랬죠? 자, 아랫부분을 종요소. 자, 종요소 생각해죠? 뭐가 생각납니까? 전명구. 전명구 수식어구다. 형용사나 형용사구, 부사나 부사구. 그 다음에 연결어구, 전치사, 접속사. 얘네들을 뭐라고 한다? 종요소라고 합니다. 종요소는 주요소를 꾸며주는 부분이에요. 자, the earth에서 여기서는 자, 이 때문에 the가 D가 발음이 됐고요. 자, us 명사 주어, 그죠? 그 다음에 the는 일종의 형용사로서 명사를 꾸며주기 때문에 바로 밑에 이렇게 표시를 하고요. 그 다음에 moves 동사, 그죠? Round 전명구, round 전명구라서 종이라서 생각 아래다, moves 아래다, 전명구, round sun 어떻게 되죠? 또 the가 이 명사를 꾸며준다. 그래서 바로 밑에. 자, 이렇게 지금 요건 간단한 문장이지만 복잡한 문장을 입체도를 하면은 아주 그림 같아요. 그래서 그림 도자 풀었자 그림으로 풀어서 보여준다. 이해하기 쉽게. 물론 아주 좀 더 깊게 자세하게 공부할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저희는 지금 앞으로 수업할 것은 입체도해가 아니라 평면도해를 앞으로 수업하게 됩니다. 자, 일형식 주요소 주어 동사. 다음 예문을 하나 더 들어볼게요. I go there every year. 자, 밑줄 짝 주부설부 동사 앞에서 파도 표시 부사, 파도 표시 부사. 파도 표시는 부사를 파도 표시를 해줍니다. 자, 주어 동사 파도 표시 종이다. 그러면 주어 동사만 있는 일형식문이죠. 그죠? 자, 어떻게 나는 간다 거기에 매년. 여기서 하나 일형식인데 여기서 there는 뭐죠? 장소부사 강하게 there. 자, 거기에란 뜻이 있고요. There 장소부사라 쓰이면 그런데 똑같이 생겼지만 there is 구문, there is 주어 구문이 있어요. 그러면 주어 동사가 이렇게 도치된 거고 주어가 있다. 여기서 비동사는 있다 없다 뜻이고요. 요 there is 요거를 유도부사라고 합니다. 여기서는 유도부사 there is 구문에서 there는 뜻이 없습니다. 자, 이렇게 there is 주어 나오면 주어가 있다 이런 뜻이고요. 자, 그리고 발음은 약하게 there is 구문에서는 there is 이렇게 약하게 발음합니다. 자, 예문 하나. 자, there is a book 도치됐고요. On 전명구 수식어구다. 그러니까 뭐다? 책이 있다. 어떻게? 책상에. 일형식입니다. 자, 이형식. 두 번째, 불완전 자동사다. 불완전하다 뭐가 있어야 된다? 보어. 그죠? 그 다음에 자동사 목적 없어도 된다. 자, 주어, 동사, 보어가 뭐다? 이형식이다. 이형식의 주요소다. 어떻게? 도해는 어떻게 하느냐? 밑줄 쫙 주부설부 동사 앞에서 관통. 그 다음에 보어는 주어를 보충 설명해 주는 말이기 때문에 주어 쪽으로 이렇게 살짝 누워있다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예문 He is a miser. 자, 밑줄 쫙 주부설부 동사 앞에서 비동사 보어죠? 그러면 보어는 주어 쪽으로 놓인다 그랬어요. 주어 동사 보어 이형식이에요. 자, 그는 miser 구두쇠이다. 이렇게 되고요. She is poor. 밑줄 쫙 주부설부 동사 앞에서 비동사 보어. 그 여자는 가난한 이다. 가난하다. 보어가 있을 때 비동사 뜻은 이다 하다. 그죠? 자, 보면요. 이형식 동사는요, 비동사가 기본이 됩니다.
비동사 뜻이 뭐뭐 있다 그랬어요? 이다 하다, 있다 없다 있다 그랬죠? 자, 이다 하다, 이다 하다다, 보어 같이 하면은 이다 하다. 그 다음에 부사구가 나오면 있다 없다, 일형식. 부사구 필요 없으니까요. 예문으로 들어가는 게 제일 좋죠. My parents are under the tree. 밑줄 짝 주부설부 동사 앞에서 under 전명구 수식어구 비동사 다음에 전명구다 비동사 뜻 있다 없다다. 내 부모들이 있다 전명구 나무 아래에. 그죠? 그 다음에 he was happy 밑줄 짝 주부설부 동사 앞에서 그 다음에 happy가 보어 주어 동사 보어니까 이형식. 요게 문장이 길지만 요거는 종이니까 일형식, 짧지만 보어를 취했으니까 이형식이 됩니다. 주어 동사 보어 그는 행복하다 행복했다가 되겠죠. 자, 또 이어서 이형식 동사는 자, 주어와 보어의 관계를 맺어준다고 해서 개사, link verb 또는 linking verb라고 하는데요. 자, 무슨 얘기냐? 링크, 자, 개사가 뭐냐? 강아지 개, 그런 개냐? 아닙니다. 자, 초등학교 다닐 때 옛날에 운동회 날 이어달리기 계주했죠. 이어준다. 뭐다? 이형식, 이어주는 동사다. 이런 얘기예요. 자, 보면 이형식 동사의 본래 의미, 이형식 동사는 본래 의미와 비동사의 의미가 합쳐진 거예요. 자, 예문. She died young. 밑줄. 자, 주부설부 동사 앞에 died 이형식 동사 young을 보어로 취했습니다. 그 여자는 젊어서 죽었다. 그러면 본래 의미 she died와 비동사의 의미 시제 과거 she was young 두 개가 합쳐진 거라고 볼 수 있겠죠? 자, 다음. 이형식 동사는 개사는 즉 개사는 유형별로 나눠볼 수가 있는데요. 첫 번째, 자, become, grow, get, turn, come, go, run, make, fall 등이 있어요. 얘네들은 변해서 되어간다는 의미가 있는 개사 그룹입니다. 자, 첫 번째 예문. He became a teacher. 밑줄. 자, 주부설부 동사 앞에서 그죠? 그 다음에 became 이형식 동사. 그는 선생님이 되었다. 이형식이죠. 그 다음에 저기 안 볼까봐. 안 볼까봐. 예. 자, he has grown old. 밑줄. 자, 주부설부 동사 앞에서 grown이 보어를 취하는 거는 알겠다. 이형식 동사니까. 근데 여기보다 have pp보다 현재 완료가 나왔다. 현재 완료 뭐라 그랬어요? 선의 시제다 그랬죠. 뭐라고요? 지금 보니까라는 뜻이다 그랬잖아요. 자, 그는 지금 보니까 늙어졌다. 정확한 뜻이죠. 그 다음에 it is getting dark. 밑줄. 자, 주설부 동사 앞에서 getting 이형식 동사 보어.
자, 여기서 dark 때문에 it은 비인칭주어 해석 안 하고요. 날이 어떻게 점점점 어두워지고 있다. 이런 얘기죠. 그 다음에 she turned pale 밑줄 자, 주부설부 동사 앞에서 pale 보어 취했습니다. 이 형식다. 그 여자는 창백해졌다. 이 형식이에요. 그죠? 주어 동사 보어. 밑줄 his dream came true. 밑줄 자, 주부설부 동사 앞에서 그죠? came true 보어 이 형식 동사. 그죠? 그의 꿈이 어떻게 실현되었다. 그래서 came은 became의 의미죠. 다음 My dog went mad. 여기서 go가 이 형식 동사 보어를 취했고요. went mad 미쳤다. 뭐죠? 미쳤다. 이 형식 동사. 내 강아지, 우리 개가, 나의 개가 미쳤다. became의 의미입니다. 자, 이것도 뭐뭐가 되다. 같은데 좋은 쪽으로 변했을 때는 came을 쓰고요. come을 쓰고 좋지 않은 쪽으로 변할 때는 go를 씁니다. 다음 그 다음에 her cheek went red as a rose. 자, 밑줄 자, 주부설부 동사 앞에서 red 보어, 그죠? 그녀의 뺨이 빨개졌다 이런 얘기인데 as는 여기서 동그라미 접속사가 아니라 전명구예요. 자, 어떻게 전명구다. 뒤에 명사, 전치사 명사, 그죠? 전치사로 쓰였어요. 여기서는 장미처럼 이런 뜻이 나오는데 as 외우기 쉽게 자, 어떻게 알려드릴게요. as 뭐다? 때, 이유, 양보, 양태다. 일단 요 네 가지만 알아둬도 다 커버가 됩니다. 여기서는 양태 뭐뭐처럼, 마치 뭐뭐처럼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rose 장미처럼 붉어졌다 이런 뜻입니다. 그 다음에 a good daughter makes a good wife. 자, 좋은 딸이 좋은 아내가 된다. 여기서 make는 become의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지금 이형식 동사 개사의 종류 알아보고 있습니다. 자, keep, remain, lie, hold, continue 등의 개사. 얘네들은요, 계속해서 그대로 유지되어 간다는 의미가 있어요. 자, she kept silent. 뭐죠? 밑줄. 자, 주부설부 kept 보어입니다. 자, 어떻게 그 여자는 계속해서 침묵했다, 조용했다 이런 얘기예요. silent, kept. 자, the house remained empty for a long time. 자, 밑줄 짝 주부설부 동사 앞에서 remain 이형식 동사라고 지금 배우는 겁니다. 지금은 억지로. 자, 이해하는 부분도 있고 외워야 되는 부분도 있어요. 자, 집이 빈 채로 있었다 이런 얘기예요. For, 자, for 전명구 a long time 오랜 시간 동안. 자, 그 집은. 그 다음에 the beggar lay dead on the road. 밑줄 짝 주부설부 lay 보어 이형식 동사 on 전명구 수식어구예요. Beggar 가지가 죽어서 누워 있었다. On 전명구 도로에 이런 얘기입니다. 여기서 단어 공부 하나 하고 갑시다. 자, 요 lay는 과거인데, 자, 보세요. 자동사 VI 표시라 그랬죠. lie, lay, lain 현재 분사까지 외우면 좋고요. Lying 누워있다, 눕다, 놓여있다. 자, 여기서 타동사 VT lay, laid, laid, laying. 요건 둘 다 쌓다인데, 자, 요 lay는 뭡니까? Lie의 과거, 그죠? 과거고요. 여기 타동사 lay는 뭡니까? 동사 원형, 동사 기본형입니다. 원형 어떻게 둘 다 쌓다는 뜻이에요. 요거를 외워야 되겠죠. 그죠? 자, lie, lay, lain, lying. Lay, laid, laid, laying. 자, 외워줘야 됩니다. 자, books are lying on the desk. 밑줄. 자, 주술 동사 책들이 놓여 있다. 전명구. 어떻게? 책상에. 그죠? Lay your coat on the bed. 밑줄 자, 주부설부 동사 앞에서 동사 목적어 on 전명구 수식어구. 그죠? 여기서 lay는 너의 코트를 두어라. 여기서는 뭡니까? 동사 원형. 동사 원형 앞에 you가 생략된 명령문이에요. 그죠? 명령문. 자, 그 다음 The contract holds good 유효하다. For 전명구 수식어구. 자, the contract 그 계약은 holds good 유효하다. For another year 또 다른 한 해 동안 이런 뜻이겠죠. Holds good 유효하다. 이형식 동사 외우자. 자, the horse continued running 밑줄. 자, 주부술부 동사 앞에서 continued 보어. 자, 그 말이 어떻게 계속해서 달려갔다. Continued 계속 유지되어 간다는 의미가 있는 개사, 개사그룹. 자, 다음 감각동사, 지각동사. 잘 보세요. 자, 감각동사는 오관을 통해서 느끼는 건데, 자, 맨 처음에 눈, look, 그죠? 보인다. 그 다음에 코, smell, 냄새가 난다. 그 다음에 입, taste, 맛이 난다. 그 다음에 얼굴, 피부, 뺨, feel, 느낌이 있다. 귀, 사운드 들린다. 얘네들은요, 뒤에 형용사가 보어로 나옵니다. 그런데 어떻게 명사가 나오고 싶으면 like가 동반해요. 자, 한번 예문을 들어가 봅시다. 우리말하고 좀 틀리기 때문에 She looks happy 밑줄. 자, 주부설부 동사 앞에서 happy 그 여자는 행복하게 보인다. 그러면 행복하게 보인다는 우리말로는 happily가 맞는데 얘네는 형용사를 썼어요. 왜? 감각동사 뒤에는 형용사를 쓴다. 그죠? 자, 우리말하고 틀립니다. 그래서 she looks happy. 그 여자는 행복하게 보인다. 이렇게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I felt cold 밑줄. 자, 주부설부. 자, 보어 형식 동사 felt 나는 춥게 느꼈다. This cake tastes sweet 밑줄. 자, 주부설부 동사 앞에서 taste Sweet. 자, 보어 취했습니다. 이 케이크는 sweet, 달콤한 맛이 난다. 이런 얘기죠. It sounds good 밑줄. 자, 주부술부 보어 sounds 그거 참 좋게 들린다. 이런 얘기예요. 자, this feels like silk 밑줄. 자, 주부술부. 자, 어떻게 했습니까? feels 얘가 명사가 나오고 싶으면 뭘 동반한다? like, like silk. 자, 이것은 어떻게 만져보면 실크 같은 느낌이다. 이런 얘기죠. 자, 그 다음에 sit, stand, come, go, 뭐요? part, return 등의 개사가 있어요. 얘네들은 she sat reading a book 밑줄. 자, 주부설부 동사표 sat 보어인데 보어 안에 단어가 아니라 reading 동사에다 ing 붙였어. 분사 reading 동사 자식이야. reading 어떻게 동사처럼 목적어 취한다. 그죠? 그 여자는 앉아 있었는데 어떻게 해? reading a book. 자, 목적어 책을 읽으면서 앉아 있었다. 이렇게 됩니다. 이형식 동사 sat. 자, sit의 과거. 자, I went an enemy 동그라미 접속사 접, 주, 동. 어? 주가 없네. 자, afraid, a friend. 자, 그러면요. 자, 여기 동그라미 접속사 병치법 생각난다 했죠? 앞에 절이면 뒤에도 절. 그죠? 접, 주, 어떻게? returned 똑같은 게 어냐? 시제, 과거, 동사 쭉 따라, 야, went, go의 과거 went가 있네. 아, 그럼 요 I가 여기에 생략이 된 겁니다. 그죠? 에, 요 부분에 and returned 사이에 생략이 된 거예요. 자, 나는 적으로 가서 어떻게 친구로 돌아왔다. 요거 지금 짧은 문장이지만 중요합니다. 다음 3형식. 네, 3형식 보자고요. 3형식. 3형식은 자, 주어, 동사, 목적어가 주요소이고요. 주요소, 문이 뼈대가 되는 거. 자, 도해는 밑줄. 자, 주술부 동사 앞에서 동사는 목적어. 자, 여기서 주어는 주인, 목적어는 손님, 대등해자. 그래야 된다. 주부술부는 관통했는데 목적어는 일자로 내려오지만 관통하지는 않는다. 목적어 표시입니다. 자, he made a box. 밑줄. 자, 주술부 동사 앞에서 made 목적어. 자, made란 동사는 1형식, 2형식, 3형식, 4형식, 5형식까지 다 만들 수 있는 동사가 made입니다. 아니, make예요. 그는 상자를 만들었다. 이런 얘기죠. 주어, 동사, 목적어 뭐다? 3형식이다. 자, 근데 I want to speak English fluently. 밑줄. 자, 주술부 동사 앞에서 목적어 안에 뭐가 있어요? to 부정사가 있네요. 단어가 아니라. 그럼 to 부정사 뭐야? 얘네 엄마가 동사야. 그럼 나도 엄마처럼 똑같이 목적어를 취할 수 있겠죠. 그죠? to 부정사 목적어를 취할 수 있다. 파도 표시 부사고요. 주어, 동사, 목적어 파도 표시 필요 없고 3형식이에요. 부정사를 목적어로 취한 3형식이 되겠죠. 자, 나는 원해. 뭐를 원해? to speak의 목적어 English 영어를 말하기를 원한다. 어떻게? 유창하게 fluently. 자, 타동사구 봅시다. 삼형식문 지금 자동사 다음에 전치사 또는 타동사는 목적어를 가지고 전치사. 얘네들은 뭐야? 한 타동사 구로서 밑줄짝 주부술부 목적어 삼형식문을 만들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자, 봅시다. Look at the picture 밑줄 짝 주부술부 동사표 동사 원형 앞에 you가 생략된 명령문이겠죠. Look at 목적어. 자, 그림을 보시오, 보세요 이런 얘기겠죠. 그 다음에 the car ran over a child 밑줄 짝 주부술부 동사표에서 run over 치다 그런 뜻이야. 목적어. 그 차가 과거니까 ran. 자, 아이를 치다가 아니라 치었다. 그죠? 자, look upon 뭐뭐로 간주하다, look into 조사하다, look after 돌보다, ask for 요구하다, arrive at 도착하다, call on이나 call upon 방문하다, take notice of 주의하다, make use of 이용하다, make fun of 조롱하다. 자, 한 타동사구로서 삼형식을 만드는 거. 자, 암기할 부분은 암기하고 이해할 부분 이해하는 게 영어 공부입니다. 자, 다음 사형식 해보겠습니다. 사형식. 오늘 여기까지만 할게요. 사형식. 사형식은요, 입체도에는 안 한다 그랬어요. 자, 근데 아무튼 간목은, 자, 봅시다. 평면도로 들어가 보면 주어, 동사, 간목, 직목이에요. 자, 그러면 밑줄짝, 주부수부, 간목 살짝 걸쳐놔. 목적어, 직접 목적어. 간목은 뭐예요? 종이야, 종. 종은 어떻게 팔 수도 있잖아요. 팔 수도 있어요. 예? 팔 수도 있어. 팔 때 어떻게 뒤로 넘길 수 있다. 문미로 돌릴 수 있다는 얘기야. 그러면 뒤로 돌리자. 그러면 뒤로 돌리는데 어떻게 그냥 가기 섭섭해. 뭐? 전치사 to나 for나 of 등등 중에서 하나를 가지고 넘어간다. 전명구. 자, 그러면 어떻게 전치사는 뭐로 정해느냐? 이 앞에 있는 동사를 보고 전치사를 정한다는 얘기인데, 자, 밑줄짝, 주부설부, 간목, 직목, 사형식을 이렇게 표시하고요. 도해가. 그 다음에 주어, 동사, 직접 목적어를 바로 내려오고 간목 넘어갈 때 뭐라고요? 전치사 동반하는데 뭐 동사를 보고 전치사 결정하고, 자, 전명구, 자, 주어, 동사, 목적어니까 전명구 종이잖아요. 필요하고 주어 동사만 있는 삼형식문이 된 거죠. 사형식이. 자, 무조건 예문이 최고예요. 예문. 자, he gave me a book 밑줄. 자, 주부설부, 간목, 직목. 그는 나에게 책을 줬다죠. 사형식이에요. 자, 그러면 이거 삼형식을 만들어 보자. He gave 직접 목적어 받고 간목 뒤로 문미로 돌릴 때 종이니까 팔 때 전치사 동반하는데 뭐라고? 앞에 있는 동사를 보고 판단한다 그랬죠. 그죠? 자, 뭐 give 주다 방향 동사잖아. 방향 동사. 자, 방향 뭐 to가 뭐라 해서 방향 전치사라 했잖아. 그러니까 넘어갈 때 전치사 뭘 동반한다? to를 동반한다. To me. 그는 책을 줬다 나에게 이런 뜻이겠죠? 자, 그러면은요. 전치사 to가 동반 사용되는 동사는 방향을 나타내는, 저기 저번에 한번 했었지만 to는 뭐라 해서 A에서 B까지 도착하거나 도착하기까지의 과정 방향 전치사 라 그랬죠. 방향을 나타내는 동사 give, sell, send, show, hand, pass 얘네들은 뭐다? 넘어갈 때 to를 쓴다. 알겠죠? 그럼 to만 있느냐? 뭐 예를 들어 봅시다.
자, he bought me a car. 밑줄. 자, 주부슬부 간목, 직목, 사형식이잖아요. 그는 나에게 차를 사줬다예요. 그럼 요거를 삼형식으로 만들면 he bought 직접 목적어 바로 받고 그다음에 간목 넘길 때 뭐 동사를 보고 판단한다 그랬어요. bought는 뭐야? buy 사다의 과거죠. 위하여 뭐뭐 해서 주다는 의미가 나올 때는 넘어갈 때 뭘 쓴다? 전치사 for를 쓴다. for me. 그래서 자, 그는 차를 사줬다. 나에게, 나를 위해서. 이런 뜻이 되죠? 그다음에 he made me a doll. 밑줄. 자, 주부설부 간목, 직목, 사형식이에요. 그래서 나에게 인형을 만들어줬어요. 이걸 어떻게 해야 돼? 삼형식으로 바꿀 수 있어. He made 내려오고 바로 직목 받고 간목 넘어갈 때 뭐 made 위하여 해서 주다 동사일 때 for me 이렇게 됩니다. 사형식에서 삼형식이 됐죠. 자, 위하여 해서 주다는 의미는 전치사 for를 쓴다고. 뭐다? buy, find, make, get 얘네 등등은 사형식을 삼형식으로 만들 때. 자, 오늘 마지막입니다. to나 for 이외의 다른 전치사를 쓰는, 잘 보여야 되겠죠? 예, 동사 봅시다. He asked me a question. 밑줄. 자, 주부슬부 간목 직목이에요. 그 나에게 질문했답니다. 요걸 사형식을 주어 동사 간목 직목 사형식이죠. 삼형식으로 고치면 주어 받고요. 동사 그대로 내려오고 직목을 바로 목적어를 취하고 넘어갈 때 뭐 요청, 요구, 질문 동사다. 그러면 of me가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종류는 뭐가 있냐? of를 쓰는 거. ask, beg, require, demand 얘네들이 동사가 있으면 넘어갈 때 of를 쓴다. 사형식으로 보지 않는 학자들도 있긴 한데 어쨌든 he played me a joke. 그는 나에게 조크를 했다예요. 자, 밑줄짝 주부슬부 간목 직목 사형식이잖아요. 그럼 어떻게 해요? 삼형식 고쳐봅시다. He played a joke 넘어갈 때 여기는 on me 또는 upon me 이렇게 씁니다. 자, 삼형식으로 전환이 불가능한 동사들도 있는데 뭐 envy, save, forgive, pardon, curse, deny, teach 등 맞아 몰라도 이 부분. 자, 오늘 여기까지 했고요. 자, 다음 시간에는 5형식 마지막 정리와 인칭대명사 하겠습니다. 자, 좋아요, 구독과 함께 마음에 든다면은 지인에게 소개해 주시고요. 중요한 것은 숙제입니다. 숙제. 확실히 해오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